DD 전쟁 보상 오픈.
D&D War Compensation Open.
저희 요원킹 겁니다. 요원킹 거. <laughs> 저희 동생 거 먼저 오픈할게요. 자, 보자. 요원이는 X 레전드 2장, S1부터 S4까지 2장, 그 다음에 엘리트 1장, 요렇게 5장 오픈하겠습니다. 5장. 요렇게 오픈인데, 일단 여기서 원하는 거는 천개용사, S5는 죽기, 선택은 1000개. 죽기? 죽기면 2번, 2번이네. 요원아 2번 맞지? 죽기? 일단 천개용사 한번 까보죠. S4 천개용사니까 S4죠. 두 장 다. 자, 오픈하겠습니다. S4 레전드 2장. 오케이. 이렇게 한번 봐주고, 우리 요원킹 겁니다. 마차님 안녕하십니까. 소환. 여기 뭐 나오나요? 아, 요건 엘리트 먼저 한번 까볼까요? 액땜 해야 되니까. 요거 오픈할게요. 먼저 엘리트 3, 2, 1 가자. 오, 액땜 조련사 나이스. 자, 두 번째는 이제 S4. S4에서 원하는 거는 천개용사입니다. 천개용사. 요원이는 벌새가 full up이에요. 벌새는 full up이고 1, 1, 1, 4장. 오케이. 가자 요원아. 우리 뜸들이지 말자. 빨리 가자. 자, 까겠습니다. 천개용사. 하나, 둘, 셋. 천개용사. 헐. <laughs> 아, 우리 요원이 벌써 full up인데. 아, 최악의 카드가 나왔네. 자, 요원아 아직 희망을 잃지 마. 한 장 더 있어. 천경사. 가자. 3, 2, 1. 천경사. 아, 포이즈너 나왔네. 포이즈너가 나왔네. 자, 또 깔게요. 레전드 카드. 요원이 2번.
<laughs> 요원아, 자, 희망을 잃지 말고 2번. 자, 2번 오픈하겠습니다. 신죽기를 희망한답니다. 신죽기. 요원아, 울지 말고 빨리. 자, 선택. 오케이. 신죽기 가겠습니다. 요원아, 원래 인생은 한 방이야. 여기서 나오면 돼. 자, S5. 이거 새로 나온 영웅이에요. 대수녀. 여기는 업데이트가 안 됐네. 원하는 거는 신죽기랍니다. 우리 요원이가 원하는 거는. 빠르게 딱딱 갈게요. 딱딱 가겠습니다. 3, 2, 1, 딱, 딱. 아, 안 나오네. 천국 롤러. 1열, 2열 차량이 나왔어요. <laughs> 잘 나온 건가? 1열, 2열 차량 나왔는데, 요원아? 요거 한 장이라도 쓸 수 있잖아. 자, 항상 사람이, 남자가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얘도 회복해주네. 축하해. 야, 요원이 차량 두 대 맞췄어요, 지금. 아, 신죽기가 여기 하나 있구나, 너도. 아하, 나랑 똑같은데. 자, 요원이 지금 차량 하나 완성. 요거 2번 차량 이걸로 써. 롤천죽. 한 장씩인데, 약한 애들은 뚫을 수 있어요, 요원아. 센 사람들은 솔직히 못 뚫는데, 약한 애들은 뚫을 수 있거든? 요원아, 이거 좋잖아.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미안하다, 형이. 이렇게 써. 이렇게 쓰고. 오케이, 요원이 여기까지. 형이 못 뽑았네. 미안하다, 여기까지. 요원이 거 제물로 잘 썼습니다. 우리 요원킴 거, 예, 제물로 잘 썼고요. <laughs> 제 거 뽑을게요, 이제. 메인 이벤트.
Main event.
빨리 까겠습니다. 엘리트 소환권. 엘리트 소환권 오픈.
Elite Suwon ticket open.
자, 가겠습니다. 빠르게. 딱딱. 하나, 둘. 야, 얄짤 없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네. 자, 선택권은 S2 갑니다. S2. S2 3장. 한 장씩 갈까? 전 한 장씩 갈게요. 제가 원하는 건 캡틴. 여기서 팬서 나와도 좋고요. 자장 나와도 좋고, 기사 나오면 별로. 집현관이랑 캡틴 나오면 베스트입니다. 판사 나오면 제일 최악. 집현관 캡틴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3, 2, 1, 캡틴. Nice! Nice 캡틴. 자, 한 장 더 갈게요. 자, S2.
자, 다시 캡틴 한 장 더. 3, 2, 1. 캡틴!
Believe it or not, it's a name, not a title.
자작 풀업. 자작 full up이네. 판사는 full up이에요. 판사가 full up입니다. 자작이 하나 빵꾸였을 텐데. 자작 full up. 오케이. 자, 우리 요원킹 제물로 잘 통했습니다. 일단 한 장 더 갈게요. S2. S2. <laughs> 우리 요원킹 제물로 아주 잘 사용했습니다. 자, 캡틴 지평관. 자, 3, 2, 1. 캡틴. Nice! 캡틴 2장. 와, 요원이 완전 성공적. 야, 카캡나 완성했습니다. 자, S5 갈게요. S5 저도 2번. 요거 2장 따닥 갈게요. 요거 2번 S 레전드 2번 해갖고 2장 가겠습니다. 2번 2장. 네, 캡틴 3장입니다. 태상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우리 673서버 대통령님 오셨습니다. 우리 673서버 대통령님 이미 문의 많이 주세요. 653서버, 571서버, 673서버. 자, 저도 똑같이 여기에요. 저도 여기서 베스트는 예, 신죽기. 신죽기가 한 장이에요. 요거 2장 나오면 베스트. 나머지는 뭐 쓸만한 건 발키리가 2장 있어요. 제가 발키리 2장. 그 다음에 스윈은 제가 안 쓰고 있는데 스윈도 2장. 한 장, 2장, 2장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laughs> 나머지는 다 빵장이에요. 자, 빠르게 2장 갈게요. 자, 빠르게 2장 가겠습니다. 아, 수녀가 좋나요? 자, 수녀 한번 볼까? 얜 여긴 얼굴이 있는데 여긴 얼굴이 없네. 뭔데 이거? 용사 영웅이네요? 회복이 있네? 회복률이 247. 미쳤네. 뭔가 좋아 보이는데? 자, 한번 뽑아볼게요. 자, S5. 가자. 우리 요원킹 마지막 재물. 제가 원하는 거 신죽기 2장. 딱딱 가겠습니다. 2장 연속으로 갑니다. 3, 2, 1. 가자. 가자. 아, 수녀랑 뭐 이상한 거 하나 나왔네. <laughs> 아, 죽기는 차량은 벗어나지 못하는구나.
이거 뭐예요 이거? 얼굴 나오냐? 얼굴도 없는 애를 뽑았어. 이거 뭔데요? 대수녀 캐서린, 용사 영웅, 유효거리 둘, 유효거리 둘, 자신과 전방의 소대가 일부 회복됨 247%. 지평관 부럽다. 자신이 전방에 위치하면 2배로 회복률을 가짐. 이거 좀 말은 완전 사기인데요? 한번 나중에 좀 레벨 올린 다음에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완전 좋네. 제가 여기 캡틴이 빵꾸 나서 맨날 대포광 이런 거 쓰고 있었는데 드디어 캡틴 완성했네. full up은 아니어도 얘네 두 마리가 full up이거든요. 카이사르랑 나스테가 full up이어서 요 캡틴 7번이 빵꾸나긴 했지만 열어버려야지. 재료가 없네. 갈아버릴 거 없나? 사신 뭐야 이거. 버려. 회멸자 무기상인 버려. 자, 캡틴 스킬 올리겠습니다. 일단 8번 무기상인 대포 nice. Blue 10개 nice. 재물이 좋네요. <laughs> 재물이 좋았어요. 야, 카킴나를 쓰네 드디어.